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민서 형제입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퇴근길에 아주 가슴 저리고 좋은 찬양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루 지나 수요일에 회사에서 반차를 쓰고 수요 기도 모임을 오게 되었습니다. 혼자 기타를 치며 전날 알게 된 찬양을 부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내려오셔서 찬양이 너무 좋다고 특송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 모임 때 예상치 못하게 특송을 하게 되었고 그 곡을 처음 들은 날부터 주님의 아파하심으로라는 찬양의 가사가 제 마음을 저릿저릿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두세 달 정도 연습을 하고 특송에 임했는데 이번엔 제 마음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의 아파하심으로 나 구원받았으니 죽음으로 사랑을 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늘 알고 있던 내용들이지만 항상 제 마음에 비상적으로 다가왔었습니다. 이것에 늘 죄책감을 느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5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지금까지 기도를 해왔습니다. 연인을 바라보듯이 주님 생각만 해도 마음을 아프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몇 년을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으셔서 제 마음은 제 의지로는 어쩔 수 없으니 주님의 명령대로 실천하는 삶이라도 살아야겠다 싶어 교회에서보다는 세상에서 더 잘해야 된다는 생각에 하루하루 그 상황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실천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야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제가 찬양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주님의 아파하심으로라는 찬양으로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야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떨리다 못해 계속 마음이 녹아내려 견딜 수가 없어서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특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확실히 와닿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늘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한 마음보다는 죄송한 마음이 더 커서 죄송합니다. 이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가사 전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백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흘린 눈물은 십자가의 무거움이 아니라오. 우리의 무지함을 아파하시며 흘리신 눈물이었소. 골고다 그 언덕길을 우릴 위해 걸어야 했던 주님, 비난과 손가락질에 물과 피를 흘려야 했건만 험난한 주님의 십자가 몹시도 무거웠건만 우리의 비난과 채찍에 제물돼야 했던 주님의 아파하심으로 나 구원 받았으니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이 한 몸 바치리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죽음으로 사랑을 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험난한 주님의 십자가 몹시도 무거웠건만 우리의 비난과 채찍에 제물돼야 했던 주님의 아파하심으로 나 구원 받았으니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이 한 몸 바치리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죽음으로 사랑을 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